자, 오토캐스트 이다일입니다. 여기는 킨텍스고요. 기아의 카니발 하이브리드 시승을 하러 왔어요. 카니발 하이브리드가 나오기를 기다리시던 분들이 어마어마하게 많으실 텐데 드디어 나왔습니다. 이번에 새로 컬러들이 좀 들어갔는데 아무래도 카니발은 검은색, 흰색 이런 차들이 제일 많이 팔리긴 하죠. 근데 여기 보면은 아이보리 실버? 뭐 새로운 실버 컬러인데 이거 굉장히 예쁘네요. 하이브리드가 출시되면서 카니발은 powertrain이 세 가지가 되는 거죠. 3.5리터 가솔린이 있고요, 디젤이 있고요, 그 다음에 이 차 하이브리드가 들어갑니다. 1.6리터 하이브리드가 들어가는데 245마력이에요. 엔진에서 180마력을 담당하고요, 나머지를 전기 모터로 감당을 하는 거죠. 그냥 간단히 살펴보면 투싼이나 산타페, 소렌토 이런 차들에 있던 하이브리드 모터보다는 좀 더 강한 게 들어갔어요. 이게 예전에 플러그인 하이브리드에 사용하던 그런 모터들을 넣어서 좀 더 힘을 세게 밀어주게 하는 한 54kW 정도 되는 모터가 들어갔는데요. 이 정도면은 이 차를 전기차처럼 플러그인 하이브리드처럼 이렇게 탈 수 있는 그런 정도는 아니고 그냥 중간중간 엔진하고 섞여서 개입을 하면서 출력을 내는 그 정도의 적당한 출력을 가진 그런 차가 된 거죠. 반면에 3.5리터 가솔린 모델 같은 경우는 290마력이에요. 근데 이 290마력이 사실 최대의 힘이 나오는 점이 꽤 뒤에가 있기 때문에 평소에는 느끼기가 쉽지 않겠지만 그래도 출력 면에서는 가솔린이 훨씬 더 시원시원하게 나가는 그런 재미를 느낄 수도 있죠. 그리고 우리가 제일 많이 탔던 차 카니발은 디젤 차를 아마 가장 많이 타시지 않았을까 생각이 돼요. 디젤 카니발을 타보면은 토크 때문에 100마력대 후반의 출력을 가지고 있지만 토크가 좋아서 시원시원하게 쭉쭉 밀고 나가는 그런 느낌이 있거든요. 일단 저희는 자유로에 들어가는데 이 차에 시원시원한 가속력이 있는지부터 확인을 해보겠습니다. 규정속도 언저리에서 추월하는 느낌으로 가속을 지금 잠깐 잠깐 해보고 있는데 뭐 가속하는 느낌이 그렇게 막 시원시원하게 세게 나가는 그런 느낌은 아니에요. 어느 정도 추월은 가능해, 하지만 무리한 추월은 하지 않는 게 좋겠어 라는 정도의 느낌이고요. 그렇다고 출력이 부족한 건 아닌데 엔진의 개입이 바로바로 이루어지네요. 한겨울에 지금 시승을 하고 있는데 그래서 노면이 좀 얼어 있을 테고 타이어도 방금 새 차로 나왔기 때문에 좀 더 시끄러운 건 있겠지만 카니발이 기본적으로 그렇게 조용한 그런 차는 아니에요. 지금 계속 90km 정도로 주행을 하고 있거든요. 주변에서 보면은 요런데 살짝 찬바람 같은 것들도 들어와요. 지금 영하 6도에 아주 추운 날이라서 그런지 몰라도 우풍이 좀 있다 그래야 될까? 예전에 제가 카니발 탈 때도 그런 걸 느꼈었는데 어디선가 막 바람이 들어오는 느낌, 그런 게 좀 들기도 하고요. 그리고 바닥에서 올라오는 소음도 좀 있기는 있어요. 19인치의 컨티넨탈 타이어가 들어간 모델인데요. 하부가 그렇게 조용하다 이런 느낌은 들지 않아서 아마 민감하신 분들은 그래서 방음을 한다거나 뭐 다른 조치를 하는 게 아닐까 싶어요.
이 차는 여러 명이 타는 미니밴이잖아요. 그래서 요 음성인식, 요런 인포테인먼트 기능도 중요한데 여기에 들어간 인포테인먼트 기능 중에 굉장히 중요한 게 있어요. 아이들이 뒤에서 뭔가 음성인식으로 주문할 때가 요즘 종종 있거든요. 음성인식으로 제가 뭔가 명령을 하는 거 보면은 따라서 뭐 노래를 틀어줘 이런 얘기들 한단 말이죠.
날씨 알려줘.
두 번째, 뒤에 누르고 한번 해볼까요?
날씨 알려줘.
현재 찬영면은 건물이 많아요.
앞좌석에서 눌렀을 때는 앞좌석의 음성을 잘 인식하고, 뒷좌석에 버튼이 또 있는데 그걸 눌렀을 때 뒷좌석을 잘 인식하는구나. 뒷좌석을 한번 눌러볼래? 그럼 내가 앞에서 말을 해볼게. 날씨 알려줘. 날씨 알려줘. 오, 인식 못해. 이게 은근히 아이들하고 신경전을 하게 돼 있거든. 이게 내가 앞에서 막 운전하면서 눌렀는데 뒤에서 뭐 무슨 음악 틀어줘 아니면 뭐 떠들고 이러면 막 음성 섞이고 이래서 인식 안 되는데, 이거를 앞좌석과 뒷좌석을 버튼으로 구분해서 인식하게 만들었어요. 야, 이 똑똑하다. 이 카니발은 우리나라에서 정말 많은 혜택을 받고 있는 차죠. 예를 들면 9인승 모델 이상 되면은 9인승과 11인승은 버스 전용 차로에 들어갈 수가 있죠. 누구나 전 국민이 다 아는데 9명 타기는 진짜 쉽지 않은 차예요. 굉장히 좁게 막 구겨서 구겨서 타야 되는 입장이라 실제로 그렇게 타진 않더라도 6명만 타면은 버스 전용 차로를 탈 수 있는 혜택을 받는 차. 거기다가 9인승 이상 되면은 사업자가 있으면은 부가세 환급 혜택도 받을 수 있어요. 이것뿐만 아니라 지금 하이브리드가 들어가게 되면은 저 앞에 저공해 자동차 스티커도 붙어 있죠. 저공해차 혜택도 받을 수 있기 때문에 공영주차장 할인 같은 이런 효과도 볼 수 있어요. 그러니까 이 카니발은 이 가격대에서 정말 여러 가지 많은 혜택을 볼 수 있고, 사람도 넉넉하게 많이 태울 수 있고, 경우에 따라선 짐도 실을 수 있고, 이 가격대에 거의 기아에서 보여줄 수 있는 최신 기술들을 거의 다 집어넣은 가격 대비 기능과 성능이 훌륭한 차라는 거죠. 그래서 그렇게 인기가 좋았는지도 모르겠고, 그래도 잘 팔리니까 하이브리드 출시가 이렇게 좀 늦어진 걸지도 모르겠어요. 제 생각에는 꽤 하이브리드 늦게 나온 것 같고, 이미 기존 모델에서 하이브리드 테스트를 하다가 나온다 만다 하다가 좀 미뤄졌던 건데, 이제는 나올 때가 충분히 돼서 나온 거구나 이런 생각이 들기도 합니다. 좀 더 환경 문제 대응 같은 걸 하기 위해서 지금 3.5리터 가솔린에서 바로 하이브리드로 넘어오게 된 거죠. 겉모습 바뀐 거는 뭐 많이들 보셨죠? 기존 디자인하고 똑같기 때문에 하이브리드라고 뭐가 많이 달라지고 이런 건 없어요.
가스리프트는 당연히 있어야지. 스마트 스트림 엔진이 그대로 들어가 있고요. 여기 오른쪽에 보면 하이브리드 관련 시스템이 들어가 있네요. 이게 모터가 좀 강해졌을 뿐이지 소렌토나 투싼이나 뭐 산타페나 이런 차에 들어가는 하이브리드 시스템 1.6을 거의 그대로 사용했기 때문에 큰 변화는 없어 보여요. 이 카니발의 핵심은 바로 이 두 번째 좌석이죠. 여기에 이 차는 7인승 모델이기 때문에 뒷좌석이 좀 더 고급스러운 것이 들어가 있습니다. 발받침대도 나오고요. 움직이기도 하고 그런 시트예요. 그리고 저희가 알파드나 이런 차들을 보면서 느꼈던 건데, 이 손잡이, 이거 아이들이 탈 때 항상 여기를 잡게 되거든요. 탈 때 발을 올리면서 여기를 잡고 이렇게 올라가는데 이 폭이 넓어서 아이들 입장에서는 이게 좀 타기 힘들어요. 그래서 알파드 같은 경우 손잡이를 밑에까지 쭉 이어서 잡고 타고 오르고 내릴 때 편하게 만들었는데, 그런 것들은 좀 이렇게 베껴와도 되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들기도 합니다. 이 시트는 이렇게 최대로 당기면 앞으로 이렇게 가고요. 뒤로 밀면 여기가 armrest가 걸치기 때문에 여기까지밖에 안 가. 요거를 옆으로 이렇게 밀면 여기가 안 걸리게 되죠. 그러면 더 갈 수가 있어. 이렇게. 그러면 이렇게 넓은, 아주 아주 넓은 2열 좌석을 만들 수가 있습니다. 또 다른 카니발이 지나가시네. 아유, 이런 데서 만나니까 반갑네요. 운전해 보시니까 어떤가요?
지난번에 서스펜션 조금 손봤다고 했었거든요.
아하,
그래서 어디 진짜 좋아졌나 봐야지 하고 탔더니 저는 지금 1년만 운전했는데 조금 좋아진 것 같긴 해요. 이건 약간 느낌적인 느낌이라서 자신은 없습니다. 다만 조금 좋아진 것 같긴 해요.
컨디션이 좀 좋아서 그런 거 아니에요?
아, 그런가? 아, 그리고 제가 이런 것도 있습니다. 카니발의 승차감에 대한 되게 안 좋은 기억을 깔고 비교해서 상대적으로 조금 좋게 느껴지나 싶기도 하고요.
자, 지금부터
황카.
자, 일단은 뒷좌석에 앉으면은 시트가 높아요. 꽤 높아서 지금 제 머리가 닿고 있어요. 아니, 내가 이렇게 키가 컸나? 더 안 내려가나? 그리고 아까 보여드렸다시피 앞뒤로 이게 많이 움직이거든요. 그래서 공간을 굉장히 넓게 잘 활용할 수 있게 만들었고요. 옆에 이렇게 햇빛 가리개도 있어서 수동으로 딱 걸 수 있죠. 수동 햇빛 가리개를 썼는데 요 사이로 햇빛이 들어오네. 어쩔 수 없는 한계구나. 항상 예전에도 카니발을 타보면은 뒷좌석이 좀 더 편했죠. 긴 차체 3.1m나 되는 휠베이스 사이에 한가운데에 있기 때문에 이 자리가 아무래도 편할 수밖에 없는데, 지금은 그 편한 시트 포지션이 살짝 껑충해지면서 어색한 느낌이 들긴 하고, 이게 어색한 건지 불편한 건지는 이제 타보면서 말씀드릴게요. 여기 기능은 이렇게 전동 안마 기능이 있어요. 우두두두두두 하는 거 이렇게. 우와.
<laughs> 아주 요란한 안마가 작동이 되고요. 모드도 있어요. 모드 1, 2, 3 종류별로 선택을 해서 할 수 있게, 뭐 안마인지 전동 뭐 드릴 같은 <laughs> 느낌인지 두두두두 하는 때리는 느낌이 있고요. 뒷좌석에도 통풍 시트, 열선 시트가 들어 있고요. 열선 3단계, 통풍도 3단계로 들어 있네요. 이게 슬라이딩 도어 옆에 버튼들을 넣으려고 하다 보니까 이렇게 조그맣게 구성을 할 수밖에 없었던 것 같아요. 역시나 공조기들은 이렇게 천장에 붙는 형태로 돼 있고 버스처럼 이렇게 움직일 수 있게 돼 있죠. 뒷좌석에서도 이렇게 온도 조절을 할 수 있게 지금 싱크로 돼 있기 때문에 앞좌석에 맞춰서 21도 오토로 나오고 있고요. 그리고 이런 데 보면은 뭔가 쇼핑백을 걸 수 있는 고리가 있어요. 운전석에서 여기다 딱 걸어 놓고 손만 뻗으면 사용할 수 있기 때문에 편리할 것 같고, 시트 옆에는 USB-C 포트가 들어가 있죠. 컵홀더가 있는데 그 가운데다가 이렇게 구멍을 뚫어 놨죠. 여기는 스마트폰을 이렇게 꽂아 놓으라는 얘기인 거예요. 그리고 그 밑에 자 이렇게 이런 서랍이 있는데 열어서 이렇게 고정을 해 놓으면은 사실 스마트폰 여기다 놔도 되겠네. 이렇게 뭐 여기가 고무로 마감을 했기 때문에 덜컥덜컥 소리가 나지도 않을 것 같고요. 이렇게 밀어버리면 스마트폰은 안 들어가네. 밀면 그 안에 또 공간이 있어서 좀 더 깊은 수납을 할 수 있고요. 자, 이런 구조로 돼 있고 220V 사용 가능하고 12V 사용 가능한데 이 220V는 200W까지만 사용을 할 수 있어서 간단한 전자제품, 뭐 노트북 아답터라든가 이런 것들 정도만 사용이 가능한 220V예요. 키가 180이 좀 넘는 성인 남성이 뒷좌석에 타니까 시야가 많이 높아지기 때문에 이 앞에가 좀 답답하게 가려진다고 해야 되나? 항상 운전하던 사람이 이렇게 뒷좌석에서 너무 높게 이렇게 탄 좀 어색한 느낌? 이런 게 들기는 해요. 그리고 옆에 창문들도 위로 많이 보이는 게 아니라 바닥이 보일 정도로 아래로 보이다 보니까 좀 더 개방감이 좀 덜해지는 그런 느낌도 있어요. 제가 이렇게 늘어져서 이렇게 눈높이를 낮춰서 앉아보면은 이게 훨씬 좀 더 안정적이고 하는 그런 느낌은 있죠. 시트 포지션은 2열은 좀 더 낮추는 게 어떤가 하는 생각이 들긴 하는데 아마 시트에 여러 가지 기능을 넣느라고 그러지는 못하지 않았을까 생각이 듭니다. 시승을 하다 보니까 저희가 토요타의 시에나하고 비교를 자꾸 하게 돼요. 근데 여기 있는 수치 보시면은 비슷하죠? 246마력, 24.1, 복합 13.7. 두 대의 미니밴 하이브리드가 비슷비슷한 수치를 가지고 있다는 거 우연은 아닐 것 같고요. 경쟁 모델로 의식을 하고 있는 것 같아요. 국내 시장에서도 마찬가지고 미국 시장에서는 특히나 이런 경쟁 모델로 생각할 것 같은데 카니발 하이브리드를 시에나와 비슷하게 볼 수 있는 거죠. 근데 우리나라에서는 카니발 하이브리드가 한 1,500만 원 정도 더 저렴하기 때문에 가격적인 메리트는 충분히 있을 것 같고요. 여기서 만약에 500만 원이라도 토요타가 가격을 낮춘다 라고 하면은 이 가격이 어떻게 될지, 소비자들의 선택이 어떻게 될지 모를 것 같아요. 토요타가 우리나라에서 카니발 하이브리드의 가격 인상을 억제를 하고 있었다라는 거 하나가 있고요. 우리나라가 카니발을 굉장히 저렴하게 살 수 있는 나라 중에 하나다라는 게 있을 것 같아요. 하이브리드 전반적인 소감은 하이브리드가 그렇게 적극적으로 개입하진 않기 때문에 전기차의 PHEV 같은 느낌을 기대하시면 안 되고 주행 중에 연비가 살짝 올라간다 정도가 하나 있을 것 같고요. 7인승 모델을 타봤는데 1열보다 2열이 좀 더 높고 좀 불안한 느낌이 있어서 승차감에 있어서는 1열이 훨씬 좋았어요. 그리고 2열은 편의 기능은 많은데 좀 더 무난하고 편안한 승차감을 원하신다면 7인승 시트보다는 일반적인 보통의 시트를 적용하시는 것이 더 좋지 않을까 생각이 됩니다. 지금까지 카니발 하이브리드 시승을 해봤고요. 저는 지금까지 오토캐스트 이다일입니다. 감사합니다.